가면 갈수록 더 좋은 운이 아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올해 갑진년에 어, 하반기에 무엇이든지 시작을 하시면 되지 않나 보고요.
네네. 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옥황선녀 정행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떤 띠에 대해서 한번 또 하반기 운세 알아볼까요?
네, 호랑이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범띠인 이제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네네. 네네.
좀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전에 좀 이분들은 좀 어떻게 사신 분들이 많은지, 또 이분들은 또 어떤 성격이나 뭐 특성들이 좀 있는지 같이 이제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네. 네네. 이제 범띠들이 대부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아주 어, 당차고 성격이 좀 대범한 성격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또 이제 내면으로 들어가면은 내성적인 분도 많으신데요.
음, 네.
어, 이제 호랑이띠 분 같은 경우는 경찰이나 아니면은 공무원, 군인 이제 이런 사주가 굉장히 많죠. 또 이제 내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본인 스스로 굉장히 당차게 이렇게 가시기 때문에 남의 말을 잘 안 듣는다 이렇게 나오고요.
음, 네네. 음,
이제 올해 갑진년에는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잖아요.
네네.
호랑이띠가. 이제 하반기에도 지금 봤을 때는 유월, 유월 달에는 이제 호랑이띠들이 조금 이렇게 말썽이 남아서 좀 힘든 달을 만났어요.
네네.
유월, 칠월, 팔월 지나고 나면은 구월, 시월 굉장히 아주 그냥 하반기 때 좋은 일이 있지 않나 이렇게 나옵니다.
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 만약에 계약이 안 되셨던 분들은 성사가 되고요. 집 매매가 안 되시든지 아니면은 뭐 내 가게를 이렇게 내놓고 안 나가시는 분들은 구, 시월 달에 굉장히 이렇게 강한 운이 있으니까 매매 운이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들지 않나 이렇게 나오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이제 무의무단하게 또 넘어가는 운이 들어 있으니까, 예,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고요.
음,
내년 정월 달에는 아주 정말 좋은 일이 많이 발생이 될 겁니다.
음,
예, 근데 이제 범띠들이 굉장히 정직하죠. 어, 야비한 사람이 없고 굉장히 정직, 정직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데는 내가 손해를 많이 볼 때도 있고, 이런 분들은 의리, 의리로 이렇게 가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예, 한번 그 사람을 믿으면 끝까지 믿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예, 범띠들이 굉장히, 어, 강인하면서도 정직하고 하통하다고 보죠.
음,
네.
음,
예. 그런데 그렇지만은 대부분 이렇게 범띠들 이렇게 운세를 봤을 때는 여자분들은 조금 남자의 성향이 있기 때문에 좀 사회적으로는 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지만은 또 남자분들은 그래도 어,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범띠 가시, 가지신 분들은 이제 사실은 올해 갑진년서부터 내년서부터 이제 후년까지 굉장히 큰 대운이 오잖아요.
음, 네네.
정말 이 계기를 놓치지 말으시고 열심히 하시면은, 아, 내가 정말 내 인생에서 이런 일이 있구나 하면서 박수치면서 좋은 일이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예, 그동안에는 좀 힘들게 넘어가셨어요.
음,
본인들의 노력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거든요. 그렇지만 그 걷어들이는 운이 올해 갑진년 하반기서부터 내년 후년 한 삼 년은 아주 큰 대운이 들어오니까 어, 열심히 하시면 좋은 일이 있지 않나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럼 호랑이띠, 범띠 분들은 그래도 올해는 좀 그래도 대체적으로 좀 좋은 편이 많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네. 어, 올해는 그렇게 그래도 좋은 운을 만났고요. 내년에는 더 좋고요.
아, 그래요?
후년은 더 좋고요. 예.
오,
가면 갈수록 더 좋은 운이 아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올해 갑진년에 어, 하반기에 무엇이든지 시작을 하시면은 되지 않나 보고요.
네네. 오,
또 각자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좀 본인들이 궁금하시고 이러시면은, 예, 또 이제, 어, 상담을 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더 발전할 수 있고 좋은 일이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네.
어, 선생님 말씀 한번 들어보면 이제 이번 하반기 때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네.
이 사람이 또 너무 이제 좋다고만 하기에는 그래도 좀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건 좀 없을까요, 네.
응. 예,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내가 너무 성격을 앞서가면서 보이지 않게 급한 성격들이 많아요. 그거를 조금 자중하시고요.
음,
찬찬히 돌다리를 두드려 가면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너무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손해볼 때도 많거든요. 예, 운이 좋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성격을 좀 낮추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나옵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호랑이띠 분들은 이번 하반기 한번 기대해 보시고 선생님 말씀하신 부분만 조금만 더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근데 오늘 말씀하신 이 호랑이띠 운세는 좀 전체적인 운기를 말씀해 주신 거라 좀 더 자세히 보려면 또 상담을 통한 게 더 좋겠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언제든지, 예, 전화를 하셔가지고 방문하시면은 제가 명쾌하게, 상쾌하게, 예, 인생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또 사주 놓고 보는 건 또 다르게 마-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그 사람 따라서 또 이제, 아, 내가 무슨 사업을 해야 되나. 각자 이제 틀리기 때문에, 예, 이제 성향이 다 틀리고요.
음,
또 사업하는 또 운세도 다 틀리니까, 뭐 옷 장사를 해야 되시는 분, 음식 장사를 해야 되시는 분, 직장을 다녀야 되는 분, 다 각자 분야가 다 틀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네. 어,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범띠, 이 호랑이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 인사 해주시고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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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갑진년에는 좋은 운이 만났으니까요. 내년 후년 아주 운세들이 그냥 쫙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희망차게 망설이지 마시고, 어, 하시면은 대박 나지 않나 이래 봅니다.
음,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